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광고보고샀다 사 탄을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유튜브 보시면서 광고로 많이 보셨을 것 같은 뱅뱅 뱅뱅 짠! 헤라의 블랙 쿠션입니다. 이번에 나고야로 여행을 다녀오면서 인천공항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확실히 면세점에서 구매하니까 훨씬 더 저렴하더라고요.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가시죠. 제가 최근에 cushion 파운데이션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그때 일 위로 짚었던 제품이 바로 지베르니의 밀착 쿠션인데 그거와 견주어도 진짜 거의 부족할 게 없는 정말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요즘에 베이스는 거의 얘로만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케이스가 너무 이쁩니다. 여기 보시면은 되게 광채가 이렇게 반짝반짝 나거든요. 십삼 호, 십칠 호, 이십일 호, 이십삼 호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십일 호를 택했습니다. 퍼프까지도 블랙이에요. 보시면 생각보다 컬러가 밝지 않은 것 같지 않으세요? 이십일 호인데? 이쪽이 바른 쪽이 이쪽이 안 바른 쪽이거든요. 커버력도 괜찮아요. 한 두 번씩 정도 터치를 해주면은 트러블 흔적이나 아니면 다크서클, 홍조 이런 거는 다 가려준다는 점. 텍스처가 처음에 바를 때는 촉촉한 것 같거든요. 그런데 약간 시간이 지나면서 스며들면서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에요. 무너짐도 되게 이쁘게 무너지고 막 이렇게 끼는 현상 그런 것도 없고 어, 되게 밀착력 있게 잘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의 총점 오 점 만점에 저는 오 점을 드리고 싶어요. 저는 거의 지베르니 밀착 파운데이션과 헤라 블랙 쿠션 거의 투탑으로 좀 놓고 싶은 제품이에요. 오늘 광고 보고 샀다! 또 재밌게 보셨는지요? 아, 이제 그 다음 광고 보고 샀다로는 뭐를 찍어야 될지 아직은 눈에 들어온 제품들이 없어요. 혹시 그 다음 광고 보고 샀다로 찍을 만한 제품들이 뭐가 있는지 좀 추천해 주실 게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. 아직 저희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!